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입니다. 자, 우리말 성경 먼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 우리 문, 우리 개역 성경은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죠. 어, 근데 원문은 좀 다릅니다. 원문 읽어보면은 σπουδαίζοντες, 이게 분사예요. 어, 현재 분사. 뭐뭐 하면서 라는 뜻이죠. 어, 뭐뭐 하면서. 예, σπουδάζω가 어, 뭐, 뭐 근면하다, 또 열정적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 앞에 있는 어떤 문장을 설명하는 거죠. 열정적이면서 τηρεῖν, 지키고 간직하는 것을, 이게 to부정사. 뭘요? τὴν 음, ἑνότημα 하나됨. 이건 oneness, 하나됨. The unity. 뭐요? τοῦ πνεύματος, 유명하죠? 성령. 성령의 하나 되심을 지킴, 지키는 것. 어디 안에서? En, 전에서 n 영어의 in에 가깝습니다. ἐν τῷ συνδεσμῷ τῆς εἰρήνης. Σὺν 함께 갇혔다. 함께, συν이 함께, σὺν 함께 갇힌. 그래서 bond라고 묶임. 네, 하나로 묶이는 거예요. 무엇에? τῆς εἰρήνης. 아, 이게 평안. 평안에 함께 묶임 안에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지키는 것을 열정, 어, 열정적이면서 그래 가겠죠. 어. 그래서 영어 번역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 분사, being, ing, being 근면해, 근면하면서, 성실하면서, 어디에? 근거가 preserve, 어, to동사, 음, 보존함에 있어서 뭘요? The unity, 하나됨이죠. Of spirit, the spirit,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보존하면서 무엇으로? In the bond of peace, 평안, 평안의 결합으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보존함에 있어서 근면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문맥과 구조. 어, 이 일 절부터 이어지지 않습니까? 에베소서가 사 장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절의 핵심 문장이 나는 너희를 권면한다. 그 권면의 내용이 뭐예요? 너희, 즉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불려졌다. 수동태예요. 불려졌다고 하는 그 소명, 어, 그, 그것에 대한 가치에 합당하게 생활할 것을 권면한다는 거예요. 어. 즉 바울이 어, 내가 너희를 권면한다. 근데 그것은 뭐냐? 너희가 불려졌는데 그것에 대한 소명, 불려짐에 대한 소명의 가치에 합당하게 생활할 것을 일 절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절은 무엇으로? 합당하게 생활하는데 무엇으로? 겸손, 온유, 오래 참음, 또 사랑으로 서로를 용납함으로 그것으로 합당히 하라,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것이고, 오늘 삼 절에서는 바로 평안에 매는 줄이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지키기를 열정을 다하면서 그렇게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에 합당하게 또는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산다는 것의 두 가지 모습이죠. 이 절에서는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으로 서로 용납함, 그리고 삼 절에서는 열정을 다하는 거예요. 힘을 다하는 거예요. 애쓰는 거예요. 무엇을요? 성령이 이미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어요. 무엇으로? 평안에 매는 줄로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평안에 매는 줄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하나, 의미적으로 볼 때에는 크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즉, 평안에 매는 줄이라는 게 뭐냐? 결국 성령이라는 거예요. 즉, 평안에 매는 줄, 그분이 성령이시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크게 틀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읽어보면, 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어요. 그 약속이 뭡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모든 나라와 민족과 나라들을 어떻게 해요? 결속시키신다. 묶으신다. 어. 아까 본드 나왔죠? 본드? 응, 본드. 묶으신다. 어, 그런데 이제 원문에는 슈닐이 있어. 함께 묶여 있는 거예요. 함께 묶여. 음. 자, 두 번째는요. <clears throat> 함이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약속은 특별히 성령 이 땅의 교회들을 통일체로, 아까 unity, 그죠? Unity 또는 하나됨, oneness, 하나됨으로 연합시키셔서 이미 하나가 되게 하셨다. 하나의 육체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다름이 아니라 성령 안에 들어가면 이미 하나님께서 온 세상과 모든 것들을 unity 하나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미 이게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없이는, 다시요, 성령이 없이는 하나됨을 이룰 수가 없어요. 나도 마찬가지고, 나 자신도 마찬가지고, 개인, 어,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나라도 마찬가지고, 국가도 마찬가지고, 또 지구 전체도 마찬가지고, 전 우주도 사실 무엇으로? 성령이 아니고서는 아무리 유엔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됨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오늘 우리 속에 반대로 하나 되어지지 않는 게 뭐예요? 분열이고 파열되어지고, 그죠? 내 안에도 내가 분열되어지지 않습니까? 가족도 분열되어지고 교회도 나뉘어지고, 결국 그 해답이 어디 있어요? 성령이죠. 어쨌든 오늘 여기서 약속은 성령이 이 모든 것들을 성령 안에 있으면 모든 것들을 주께서 통일체, unity, 하나됨으로 연합시키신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현재 이 약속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그렇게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교회를 인간이 그 죄악으로 깨뜨리고 있다는 겁니다. 즉 성령에 매는 줄로 있지 않으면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은 그 하나됨의 일치성을 깨뜨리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볼 것은 교회라는 것이 우리가 예배당을 교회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교회는 예수를 영접한, 그리고 그 사람들의 결합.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는 어디까지 가요? 에베소서 얘기하는 것이 전 우주와 전문 용어 만물이 다 교회거든요. 교회, 어, 교회까지 가는데 이 만물이, 그 만물이 지금 일치를 이루지 못하고 있고 어, 깨트려지고 있는 것은 뭐예요? 다름 아닌 인간이 그 죄악을, 어, 죄, 인간의 죄악으로 지금 이렇게 분열되어지고 쪼개져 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약속을 받았으니까 우리 이 문제를 봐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하면 예, 하나님의 뜻이 우리 속에 이루어질까요? 예, 해결책. 첫 번째, 먼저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하나 되게 하지 못하는 것이 분명히 있어요. 하나 되게 하지 못하는, 일치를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신중하게 살펴보아야겠죠.
어, 우리에게 주신 다양한 감각을 통해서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 되게 하게, 하나 되게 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신중히 살펴보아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더 중요한 것은 아, 밖에 있는 거 말고 먼저는 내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해야 되겠죠. 그것이 이 번입니다. 시작. 교회의 하나됨을 방해하는 인간의 죄성, 곧 자신의 죄성, 보여지죠. 어. 다른 사람 거 보기, 먼저 보기보다 자기 안에 있는 그 하나됨을 방해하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그 본성과 죄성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 죄성과 맞서 싸워야 돼요. 힘써 싸워야 돼요. 이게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아, 주님이 주신 우리에게 약속, 평안이고 하나 되어짐이고, 근데 그것을 이루어 가기 위해서는 자기 속에 여러 가지 죄악들을, 모순들을 잘라나가는 일들이 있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은 다름 아니요 평안의 매는 주의라 하셨습니다. 그 성령이 거하시고 성령이 통치하시는 곳에 연합되어지고 일치가 있습니다. 각 개인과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과 전 어, 세계와 저 우주가 약속을 받았습니다. 성령을 하나 되어질 것을 약속받았습니다. 이것을 힘써 열정적으로 지켜가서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